우리가 나눈 본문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풍랑을 꾸짖어서 잠잠케 하신 사건으로서 물 위를 걸으셨던 이적과 함께 널리 알려져 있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자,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러한 기적의 사건들은 각각 그 의미하는 바가 있습니다만 여러 차례에 걸쳐서 말씀을 드린 것과 같이 성경의 말씀을 해석해 나아갈 때는 성경 전체적인 의미와 원리 속에서 이 본문이 차지하고 있는 위치와 그 의미를 깊이 묵상해 보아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읽어 나아가면서 어떤 분이 생각하시기를, 아, 바다 낚시에 가서 위험을 당하면 잠들어 계신 예수님을 깨워야겠구나. 혹은 아, 기도를 하면, 예수님께 기도를 하면 풍랑에서부터 벗어나게 도와주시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다면 그것 또한 그분의 믿음이 될 것이며 신앙에 큰 도움이 되는 깨달음일 것입니다. 그것이 잘못되었고 유치한 수준의 신앙이라고 제가 폄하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연히 올바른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영적인 측면과 자연 질서 속에 모두 존재하시면서 우리를 주관하시는 전능자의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을 유심히 살펴보면 우리 예수님은 풍랑을 만나서 놀라고 당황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자들과 더불어서 같이 당황해하고 또 놀라하면서 이 사태를 수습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제자들을 꾸짖는 듯한 뉘앙스로 보여지는 데에 이 말씀을 열어가는 키가 숨겨져 있는 겁니다. 자, 이 사건은 마태복음 팔 장과 마가복음 사 장에도 똑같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에도 동일한 사건이 겹쳐서 기록이 되었다라는 것은 그만큼 이 사건이 의미하는 바가 크고 깊다라는 그런 반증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사건을 통하여서 크게 두 가지 관점의 시각을 우리들에게 주시고 계십니다. 현재 제자들과 예수님은 자연의 현상으로 인한 현실적이고 또 물리적인 이러한 어려움들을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어려움을 놓고 예수님께서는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출항하기 전에 배가 준비된 상태나 뭐 일기예보를 미리 참고했는가라는 것 등의 뭐 그러한 것들을 체크하는 것이 아닙니다. 납득이 됩니까, 이것이? 보통의 경우에 죽을 뻔한 고비를 넘긴 사람들에게 최소한 위로와 격려를 해주는 것이 상식인데 오히려 예수님은 너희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의 시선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기이히 여겼다라는 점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알고 있었을 텐데 왜 예수님을 기이하게 여겼겠습니까? 예수님의 기적을 보면서 기이하게 여긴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어떤 생각이 들어 있었겠는가? 이것을 밝혀 나아가는 것이 오늘 이 말씀이 의미하는 바를 찾아 들어가는 정확한 관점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들을 다루어 가시는 방법과 또 그분의 뜻을 우리네 인생 속에 그리고 교회의 역사 속에 나아가서는 세계 역사 속에 이루어 가시는 그 방법을 보면 하나님은 인격자의 모습으로서 우리에게 다가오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한 사람의 삶을 변화시켜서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방법을 보면 참으로 집요하고 오래 기다리시고 참으시면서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세요. 우리들의 인생이라는 이 공간 속에 들어오셔서 계속해서 우리들을 인격적으로 설득해 나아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모습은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놓고 그 역사를 한 사람의 인생과 빗대어 놓고 보면 금방 이해가 되는 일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만나주신 하나님에서부터 육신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 이르기까지 주님께서 일하시는 모든 방법을 보면 한 인격을 인생이라는 시간, 이 시간이라는 틀 안에 가두어 놓고 계속해서 스스로를 알려가시는 겁니다. 그 시간의 공간 속에서 때로는 자연의 현상으로서 주님을 깨닫게 하시고 때로는 기적을 일으키심으로써 그 속에서 주님이 손길이 있었음을 느끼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때로는 주의 사자들을 보내셔서 선지자적인 선포로서 그분의 존재와 말씀하시는 뜻을 알려주시곤 하는 겁니다. 자, 이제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 육십육 권이 완성된 이 시대에는 어떤 기적과 초자연적인 현상보다는 말씀 속에서 성령으로서 우리와 만나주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그 뜻을 상고하는 시간들 속에서 주님은 우리들 각 사람과 인격적인 교제를 해주십니다. 바로 이 점이 살아가면서 잠시는, 잠시 동안 우리가 시간의 여유를 갖고 숨을 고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해 나아가는 그런 시간과 기회를 가져야 한다라는 큰 이유가 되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 말씀을 통해서 주어지는 이 은혜를 통해서 우리들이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겁니다.
그러한 인격적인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이 가지신 거룩한 성품 속으로 그의 백성들이 이끌려 들어오도록 역사해 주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분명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와 그의 나라 안에 거한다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그분의 말씀에 따르고 의지하면서 그분의 뜻을 나의 삶을 통해서 드러내는 삶의 모습을 뜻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정확하게 짚어 나아가는 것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기이하게 여겼던 이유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고 지적하신 것을 밝혀내는 단서가 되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들은 이천 년 전에 실제로 있었던 사건을 놓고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접하고 있지만 실제로 당시 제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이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있으면서 겪었던 실제 상황이었습니다. 갈릴리 바다라는 것은 실제로는 육지 안에 있는 호수예요. 길이가 한 이십 킬로미터가 되고 폭이 한 십 킬로미터가 넘는 거대한 호수이기 때문에 갈릴리 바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이 호수가 실제 지표면보다 한 이백 미터가량 낮은 지역에 이루어진 그런 호수였기 때문에 협곡과 같은 그런 지형이 형성돼 있어요. 그래서 산바람이 한번 이 호수를 향해서 세게 불어닥치면 풍랑이 크게 일어나는 그러한 지형의 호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심할 때는 육 미터가량의 풍랑이 일어난다라고 하는데 이게 어느 정도냐면 여러분 상상이 가십니까? 육 미터의 파도라는 것이 요즘도 보통 한 이 미터에서 삼 미터 정도의 풍랑이 일어나면, 파도가 치면 이 항구에서 어선들의 출항을 금지할 정도라고 합니다. 현대식 어선들도 선박과 선원들의 안전을 위해서 출항을 포기할 정도인데 이천 년 전의 선박들의 수준과 그 장비와 그때 당시의 기술로서 이십삼 절 말씀과 같이 광풍이 호수로 내리쳤다라는 것은 그 당시 상황 속에서 가장 최악의 상황을 맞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제자들이 어부 출신이었지만 그들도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죽음의 공포 앞에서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들은 다급히 잠들어 계신 예수님을 찾아서 살려달라고 애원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풍랑을 꾸짖어서 잠잠하게 하셨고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왜 너희들에겐 믿음이 없느냐라고 마치 짜증을 내면서 꾸짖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계십니다.
우리는 여기서 이 제자들이 정말 기이하게 여겨야 하는 것은 그가 누구시길래 바다와 풍랑을 꾸짖는단 말인가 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은 지금 예수님과 함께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런 풍랑을 만나야 하는가, 그리고 왜 두려워해야 하는가라는 것임을 짚어낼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바로 이 지점을 가리켜서 믿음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우리들이 기이하게 여겨야 하는 것은 왜 예수님과 같은 배를 타고 가는데도 불구하고 풍랑을 만났는가라는 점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들의 인생 속에 대입을 해놓고 보면 내가 예수를 열심히 믿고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인생의 풍랑 속에서 헤어나오지 못할까라는 질문으로서 압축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가 뭐냐면 예수님과 함께 평온한 바다를 가다가 풍랑을 만나기보다는 내가 나 혼자서 타고 앉아서 풍랑이 일고 있는 바다를 향해서 스스로 노를 저어가고 있는 경우가 훨씬 더 많더라는 겁니다. 불순종, 불신앙의 항로를 향해 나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이 풍랑을 놓고 우리들은 쉽게 좌절합니다. 그러면서 이러죠. 왜 이런 풍랑을 만나게 하십니까? 왜 나를 돕지 않으십니까? 라는 이런 원망과 탄식을 하는 경우가 사실 대부분인 것입니다. 지금 제자들과 예수님이 타신 배는 풍랑 속에 있고 배에 물이 들어와서 난파되기 일보 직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속에서 잠을 청하고 계셨습니다. 이것이 상징하는 의미가 뭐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나라는 장소와 상황에 구애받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흔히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면 죽어서 가게 되는 천국, 영혼이 머무르는 어떤 신비한 공간을 생각합니다만 사실 성경은 하나님의 나라를 그러한 개념으로만 가르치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재림하실 때 우리들은 모두 변화된 몸을 입고 새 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신비의 개념이고 지금의 우리들이 천국은 뭐 이렇게 생겼다 저렇게 생겼다 논쟁을 할 수 있는 그런 차원의 것이 아닙니다. 단지 요한계시록의 비유로서 기록되어 있는 그 모습을 보고 현재의 이성과 지식의 테두리로서 알 수 없는 신비한 곳임을 우리가 짐작할 뿐입니다. 그래서 누구는 천국에 갔더니 뭐 개털 모자를 쓰고 있고 누구는 천국에 갔더니 뭐 고급 빌라에 살고 있더라, 뭐 어쩐다더라 하는 그런 얘기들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이야기들은 다 신빙성이 없는 이야기들입니다. 과거 오십 년대, 육십 년대 회중들의 이 수준이 낮았고 문맹률이 절반이 훨씬 넘던 시절에 재밌고 쉽게 이 천국의 개념을 설명하기 위해서 누군가가 예화를 들어놓은 것뿐입니다. 천국은 우선 장소의 개념이 아니라 통치의 개념으로서 이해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똑같은 현실의 상황 속에서도 거듭난 심령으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은 그곳이 천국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온갖 부귀영화를 누리면서 호강의 사치를 누리고 있어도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받지 못한다라고 하면 그곳이 바로 지옥이 되는 겁니다. 지금 제자들은 그들이 처한 상황 속에 빠져 있습니다. 물론 무섭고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지금 누구와 함께 있습니까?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성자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겁니다. 그들은 이 사실을 잊었던지 아니면 예수님이 어떤 존재인지를 잊었던지 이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바로 얼마 전까지, 바로 몇 시간 전까지 예수님은 병자를 고쳐주셨고 죽은 자를 살려내는 기적을 보여내셨습니다. 제자들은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가졌겠습니까? 왜 예수님은 그들 앞에서 또 그런 기적들을 보여주셨겠습니까? 바로 자신이 하나님이심을 나타내기 위함이다라는 거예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이 풍랑을 꾸짖으시는 것을 보면서 아, 도대체 저 사람이 누군데 바람과 이 물을 꾸짖는단 말인가라는 의문을 가졌던 겁니다. 즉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면서 아직까지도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정확하게 깨닫지 못했던 겁니다. 기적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도 그것에 대한 학습 효과라는 것은 없었던 겁니다. 어떤 이 테크니션 정도로 생각을 해서 그들이 당하고 있는 어려움과 고통들을 해결해주는 능력 있는 존재 정도로 여겼음이 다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본문을 보면 예수님은 풍랑과 이 호수를 향해서 꾸짖으셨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마치 자연 현상과 사물을 향해서 인격적인 관점에서 그것들을 대하고 계심이 나타나는 겁니다. 인격적으로 대하기 때문에 꾸짖을 수도 있고 칭찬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특히나 꾸짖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 대상보다 더 우위에 있는 그런 존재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를 들어서 제가 여러분을 꾸짖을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많은 분들이 생각하기를 신앙에 있어서는 뭐 목회자가 성도를 꾸짖을 수도 있는 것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예, 꾸짖을 수가 없습니다. 교회에서 이 목회자라는 이런 존재는 수평적인 입장에서 그 구별된 직분이지, 우리 모두는 동일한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뭐 남편이 그 아내를 꾸짖는 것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요즘 그러면 큰일 나죠. 예, 대개의 경우는 오히려 아내가 남편을 꾸짖는 뭐 그런 경우들도 종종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강하게 우리가 권면하는 것은 있을 수가 있어도 꾸짖는다라는 것은 수직적인 관계가 아니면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우리들을 꾸짖을 수 있으신 분은 오직 성령의 음성으로서 우리들의 내면에 말씀하시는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이 목회자는 강단에서 주님의 뜻을 풀어서 설명을 하고 그 성도들의 인격을 향해서 설득을 하는 거지 인격 대 인격으로는 꾸짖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온 천하 만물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꾸짖을 수가 있는 겁니다. 모든 천하 만물과 자연의 질서와 그 현상들은 주님께서 친히 만드신 겁니다. 주님만이 그것들을 조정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주님은 우리들이 밝혀낼 수가 없고 이해할 수가 없는 방법으로 그것들을 다루어 가시는 겁니다. 병자를 고치셨고 죽은 자를 살리신 예수님이시라면 풍랑으로 대표되는 이 자연의 현상들도 모두 다 예수님의 권세 아래에 있다라는 것을 인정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삶 속에서 우리들은 예수님과의 교제를 매우 좁은 이 몇 가지 항목에만 가두어 놓는 오류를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로 인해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하여 너희들이 나를 믿는다고 하면서 도대체 믿음이라는 것은 어디에 있고 왜 이렇게 두려워하는가라는 질책을 하시는 겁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풍랑을 꾸짖어서 잠잠하게 하시는 것을 보고 나서도 여전히 기이히 여겼다라고 했습니다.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 따라다녔던 사람들입니다. 따라다니면서 많은 기적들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것들은 다 남의 일들이었던 것입니다. 죽은 자가 살아나든 말던, 문둥병자가 깨끗함을 받건 말건, 앉은뱅이가 일어서건 말건, 장님이 눈을 뜨건 말건, 그거 모두 다 남의 일입니다. 내 일이 아닌 거예요. 그저 놀랍다. 야, 대단하다.
그런 감탄함으로써 끝났던 겁니다. 자신들의 눈앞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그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알려고 하질 않고 그저 대단한 마술과 같은 일들이 벌어졌다라고 입이 딱 벌어져서 그저 신나게 예수님을 따라다닌 결과가 바로 이 풍랑 앞에서 다 들통나버린 겁니다. 즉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써 예수님을 따랐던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얻을 수 있는 유익과 자신들의 이익과 소원 성취를 생각하면서 열심히 따라다닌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죽은 놈도 살리고 장님이 눈을 뜨고 앉은뱅이를 일으켰는데 내가 진정으로 바라는 이, 이 소원 한 가지 정도 이 못 들어주시겠는가? 이런 그 얄팍한 기대를 하고 따라다닌 그들의 마음과 그들의 영적인 수준이 바로 이렇게 허무하게 폭풍우 앞에서 다 들통나 버리는 겁니다. 이런 얄팍한 마음을 가지고 있던 제자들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한 장 앞으로 나가면 이 나오는 그 누가복음 구 장 사십육 절의 사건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이게 무슨 사건이냐면 제자들 중에서 누가 제일 크냐라는 시비가 붙은 겁니다. 뭐 키가 누가 제일 크냐 뭐 이런 논란이 아니라 누가 가장 높은가의 시비가 붙은 겁니다. 예수님 앞에서 누가 가장 가까이에서 많은 권세를 누릴 수 있겠는가라는 지극히 얄팍한 그들의 속마음이 그대로 드러난 사건인 겁니다. 이러한 그들을 보시고 예수님은 말씀하시길 스스로 낮추는 자가 가장 큰 자로 여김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겸손히 섬기는 이 성도의 자세를 말씀하고 계시는 건데 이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인 것입니다. 즉 믿음이라는 것은 나의 문제를 가지고 나와서 나의 욕심과 나의 정욕을 주님 앞에 들고 나오면 해결을 받을 것이다 라는 것을 믿는 것이 그게 믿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시며 그분이 보여주시는 이 말씀의 실천이 나의 삶 속에 어떻게 적용이 될 것인가 라는 것을 찾아서 실천하는 것이 믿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가졌던 이 믿음은 영혼의 구원으로 인한 신앙 인격의 변화, 뭐 그로 인한 하나님과의 교제와 회복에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오직 자기들이 당장 닥쳐있는 이 문제들만 해결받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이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주께서 친히 일하셨던 그런 모습들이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실현에 대해서는 아무런 관심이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을 두려워했고 기이하게 여겼습니다.
그저 요술 같은 일이나 일으켜주는 정도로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당장 자신들의 앞에 닥친 이 생과 사의 문제 앞에서 그 문제를 딱 해결을 해주시니까 그들은 생각하기를, 야, 도대체 이 예수님이란 분이 가지신 능력의 끝은 과연 어디에 있단 말인가 라는 뭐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바로 그 결과가 누가 더 큰가라는 그런 시비로 나타나게 된 겁니다. 즉, 누가 더 예수님을 잘 컨트롤해서 원하는 바를 얻어낼 수 있겠는가? 누가 더 예수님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인정받을 수 있겠는가의 문제를 놓고 싸움이 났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들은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 속에서도 다를 바 없이 나타나고 있는 문제입니다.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신앙을 갖게 된 원인과 이유가 뭡니까? 주께서 나를 부르심에 대한 나의 반응과 헌신으로서 갖게 된 그러한 신앙이었던가? 아니면 내가 겪고 있는 이 고달픈 인생의 풍랑을 좀 어떻게 해보려고 갖게 된 그러한 신앙입니까? 뭐 어느 쪽이건 다 좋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 삶의 목적이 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들이 이루어내는 결과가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해야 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원하는 것이 뭐겠습니까? 그저 내 앞에 놓여있는 이 풍랑 좀 어떻게 거두어 달라라는 것입니다. 이제껏 역사의 흐름 속에서 그리고 내 인생의 지나온 시간 속에서 일해주신 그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은 관심 밖의 일입니다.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의 인도보다는 당장 내 앞에 있는 이 고통의 무게가 더 크게 느껴지고 마는 것입니다. 이것을 놓고 우리 주님은 이 본문에서 말씀하시길 너희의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라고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상상하고 생각하는 것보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그럼에도 우리들은 쉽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려고 하질 않습니다. 대개 하나님을 찾게 되는 그런 경우를 보면 내가 가장 밑바닥까지 떨어졌다고 느껴질 때에 이제 나의 재주와 나의 실력으로는 도저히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생각될 때에 그때 가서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을 때에, 내가 미처 기대하지 않았을 때에 이미 예비하신 크신 은혜와 우리 각 심령을 향한 계획을 갖추어 놓고 기다리고 계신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계획과 역사하심을 깨달은 바울은 에베소서 삼 장 십팔 절 십구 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라고 고백하죠. 사랑하는 우리 베다니 가족 여러분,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아무런 의심과 의혹을 갖지 마시고 우리 하나님이 예비하신 충만한 은혜의 복을 한번 그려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어느 곳에 처해 있거나 어떤 상황 속에 거할 때나 언제나 나를 지켜주시고 동행하시는 우리 주님의 손길을 그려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때로는 인생의 절망과 좌절 속에서 고통과 두려움 속에서 한숨 짓고 고민하던 그 시간들 속에서조차 나를 이끌어내어 지금 이 예배자의 자리에까지 이끌어주신 그 힘과 그 능력이 바로 우리 주님의 손길이었음을 마음에 깊이 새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우리는 여러 가지 폭풍과 이 풍랑 속에 내동댕이 쳐지는 것과 같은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결코 현실의 삶 앞에서는 우리들이 이렇게 원하고 바라는 평탄하고 풍요롭고 안락한 그런 삶은 쉽게 오지 않을 겁니다. 먼 훗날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가 비로소 평온한 바다에 도달한 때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밖에서 불어닥치는 폭풍은 우리를 해치질 못합니다. 왜요? 바로 예수님이 나와 함께 이 배에 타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람이 조금 분다 싶으면 우리 주님께 아뢰면 되는 일입니다. 진짜 폭풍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진짜 폭풍은 내가 내 힘으로 이 파도를 이겨보겠다고 주님을 깨우지 않고 혼자 낑낑댈 때에 그때가 바로 인생의 쓰나미를 만나는 때가 되는 것입니다. 즉, 내가 주님에 대해서 눈을 감고 있을 때가 진짜 폭풍과 풍랑의 때를 겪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외치고 계십니다. 내가 너희들과 함께 있는데 도대체 뭔 호들갑이냐? 너희 믿음은 도대체 어디 있단 말이냐? 라고 하시면서 잠들어 있는 우리들을 오히려 예수님이 깨우고 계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잠들어 있는 것은 예수님이 아니라 바로 우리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앞에 펼쳐져 있는 이 인생의 바다 앞에서 두 눈 똑바로 뜨시고 우리 주님과 같이 이 기나긴 항해를 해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믿음으로 깨어있는 자에게 결코 폭풍은 더 이상 폭풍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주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 믿음을 마음에 품으시고 힘차게 나아가시는 우리 베다니 공동체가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까지 지키고 이끌어주신 우리 주님의 사랑과 이 크신 은혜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 속에 영원히 함께 할 것입니다. 그러함으로 이제는 우리 앞에 놓인 이 인생의 바다 앞에서 두려움이 아닌 주님과의 동행함에 대한 소망과 그 기쁨을 품고 축복의 바다를 향하여 힘차게 달려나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다 되시길 이 아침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